안녕하세요. 저는 3년차 외국계 기업에 다니고 있는 현직자 밤리나라고 합니다. 오늘은 취업을 준비하시는 수많은 취준생 여러분들께, 새로운 출발을 준비하시는 재수생 혹은 N수생 여러분들께 드리는 영상입니다. 제가 뭔데 이런 영상을 만드냐고요? 저는 그냥 제가 겪은 경험들, 이야기를 통해서 세상을 조금이나마 따뜻하게 위로하고 싶은 그런 사람입니다. 제가 겪고 배운 것들을 통해서 지금 비슷한 고민을 앞두고 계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방향성 그리고 힘을 드리고 싶어요. 저도 고등학교 때 다양한 여성 리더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꿈을 키워왔고 힘을 받았던 적이 있거든요. 이런 추진력을 여러분께도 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1년가량 문과 출신의 취준생이었고요. 뭔가를 지원하면 지원하는 족족 떨어지는 거예요. 대학만 잘 가면 다 해결된다고 하더니 대학에 들어와서도 제가 뭐 놀았겠습니까? 대외활동 4-5개 기본이고 공모전이며 동아리 활동, 알바, 과외도 여러 개 뛰었고요. 이 와중에 연애 사업도 했고 학점 관리도 했어야 했겠죠. 각종 언어 테스트 자격증, HSK나 오픽, 토플 고득점 취득은 당연하고요. 여러분들 사실 다 그렇게 살고 계시죠? 요즘 사람들 열정이 없다, 패기가 없다 하는데 우린 진짜 치열하게 살고 있거든요. 우리가 세운 다만 그 기준이 너무 높아서 서로의 기준을 충족하다가 지치는 거예요. <laughs> 적어도 남들이 하는 건 안 한 게 없고 다 했는데 그 기준이 높다 보니까 서로 그 기준을 맞추다 지치고 등 터지고 이런 상황이 오는 거죠. 근데 정작 회사는 아, 요즘에는 좀 특별한 인재가 없어. <laughs> 요즘에는 다 비슷비슷해서 누굴 뽑아야 될지 어떻게 가려야 될지 어떻게 오히려 그게 더 고민이야. 이렇게 배부른 소리나 하고 있고, 내가 얼마나 치열하게 살았는데 자소서 몇 장으로 날 거르고, 요즘에는 인공지능에 의해서도 탈락을 한다면서요. 사람도 아닌 인공지능에 의해서 내가 걸러져야 하고, 인적성 여러 개 공부하는 거는 마치 재수능을 보는 것 같은 기분이고, 또 면접은 몇 차까지 있는지 저는 요즘에 듣기로는 7차까지도 있는 대기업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몇 달 인턴을 시켜서 아이디어만 쏙 빼먹고 정직원 전환 안 해주는 회사도 있고요. 인턴 면접이라고 해서 4주, 5주를 밤새가며 발표시키고 조모임을 시켜놓더니 정작 마지막엔 내정된 사람들을 뽑는다든지, 정말 이런 치사한 회사들 많거든요. 최종 면접까지 가서 계속 떨어지는 사람도 있고요. 이런 환경을 계속 보면서 또 주위 친구들이 하나둘씩 대기업 취직하는 걸 보면 볼수록 내가 뭘 잘못했지? 내가 뭘 못했지? 이런 생각만 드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요, 원래 되게 밝은 사람이에요. 되게 걱정도 많이 없고 할 말이 있으면 다 대놓고 말하는 스타일이어서 속에 담아놓은 응어리가 많이 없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런 저도 너무 우울해지더라고요. 처음으로 우울이란 게 뭔지 알았는데 정말 희망도 없고 모두 다 깜깜하고 그냥 앞으로도 계속 이럴 것 같고 지금까지 내가 살아왔던 게, 지금까지 내가 노력했던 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 게 정말 힘들었어요. 심리적으로. 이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이렇게나 퇴짜를 많은 곳에서 받을 인생이었나? 이런 회의감이 들더라고요. 정말 많이 힘들었어요. 옥수동에서 영어 과외를 하고 이제 가파른 계단을 막 내려오는데 아, 그냥 여기서 떨어지면 차라리 편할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심지어는. 진짜 사회가 너무 미웠고 극심한 배신감에 시달렸던 것 같아요. 믿는 도끼에 발등을 찍힌다는 느낌이 이런 걸까 싶기도 하고, 나는 사회가 하란 대로 했는데 이제 와서 자기네가 원한 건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혹은 내가 너무 나만의 고유성이 없고 다 너무 흔한 똑같은 대체 가능한 인재라고 자꾸 말하는 것 같은 거예요, 저한테. 한국 교육 체제에 대한 깊은 배신감? 그리고 이걸 저한테 강력히 장려했던 저희 부모님한테 그 화살이 쏠렸어요. 사실 남 탓하는 게 가장 쉬운 일이잖아요. 가장 쉽고 어리석은 일이죠, 사실. <laughs> 저한테 가장 가깝고 가장 편한 존재이면서 저한테 이거를 너는 이제 좋은 대학만 가면 훨씬 좋은 기회가 있을 거고 좋은 회사들이 널 원할 거다라고 말했던 우리 부모님이 너무 미웠어요. 지금 생각하면 정말 너무 죄송한 일이죠. 부모님은 그저 자기가 살아온 인생에서 좋은 대학을 나온 게 이렇게 큰 차이가 있었구나를 몸소 느끼셨던 분들이고, 그래서 자기가 아는 한에서 최선을 권해주신 분들인 건데 저는 이제 그거에 대해서 너무 배신감을 느꼈던 거죠. 제가 너무 이제 말을 곧이곧대로 듣고 착한 딸로 컸던 탓이겠죠. <laughs> 네, 씁쓸하네요. 그와 동시에 부모님은 또 어디 회사에 계속 떨어지는 게 마치 제 탓인 것처럼, 제가 뭔가 부족해서인 것처럼 대화를 이끌어 가시니까 너무 답답하고, 내가 여기서 뭘 더 해야 돼? 내가 안 한 게 뭐가 있어? 오히려 이렇게 따지고 화를 내게 되더라고요. 아, 우리 부모님은 내가 꼭 뭔가를 잘 해야지만, 전 어렸을 때 개근상도 계속 놓친 적이 없거든요, 거의. 학교를 빠지면 큰일 난 줄 알았어요. <laughs> 그만큼 진짜 말 잘 들은 딸이었는데 내가 꼭 뭔가를 잘하고 상을 타와야, 그렇게 해야지만 우리 부모님이 나를 사랑하나? 이런 생각까지 들었고요. 정말 심리적으로 힘들었어요. 사실 취준은 진짜 멘탈 관리와 버티기의 연속인 것 같아요. 내가 오늘 뭔가 자소서를 하나 끝냈으면 나에게 보상을 준다던가, 엽기 떡볶이를 먹고 스트레스 푼다던가, 맥주 한잔 하면서 취준생들끼리 회포를 푼다던가 이런 게 꼭 필요한 과정이거든요. 또 인턴 활동을 할 때 제가 느꼈던 그리고 봤던 회사의 모습들, 그리고 상사분들의 모습들이 저한테는 조금 충격적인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뒤에서는 엄청 욕하면서 앞에서는 샤바샤바하는 모습이라든지, 좀 일의 업무 자체보다도 정치질로 통해서 승진을 노린다든지, 당연한 나의 권리를 눈치 보면서 사용해야 되고, 할 말도 제대로 못하고 사는 직장인의 어른들의 삶이라는 게 저한테는 굉장히 충격적으로 다가왔고 좀 많이 버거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제가 사회 부적응자는 아닐까, 이렇게 내가 하고 싶은 대로만 살고 싶어 해서 어떤 회사에 취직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까지도 심지어 했어요. 저는 진짜 순수하게 제가 몸담고 있는 그룹을 가족처럼 내 일처럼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열심히 하는 만큼 회사도 저를 대우해주기를 바랬거든요. 어려운 일이 아니잖아요. 자신을 위해 일해주고 있는 회사 직원들을 대우한다는 것이, 저는 잘해주는 만큼 회사 직원들이 더 동기를 갖고 열심히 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너무 제가 순진한 거예요. 근데 누군가 그러더라고요. 회사에서는 사랑받을 생각하면 안 된다고. 저는 어쩌면 회사에서 사랑을 받고 싶었던 것 같아요. 미움받지 않고 싶었고, 근데 회사는 철저히 내 노동에 대한 값을 지불하는 곳이고, 그 노동에 대한 비용을 언제든지 최소화하려고 시시탐탐 노리고 있는 곳이고, 대체 가능한 인재라면 대체하려는 생각을 언제든지 갖고 있는 곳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현실을 좀 더 직시하고 내 자신을 분석하고 내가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부모님과의 관계를 재정비하는 거, 사회에 대한 그리고 일에 대한 인식을 바꾸는 거를 상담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다행히 제가 다니던 서강대학교에는 학생생활상담연구소라는 곳이 있었어요. 재학생은 몇 개월간, 제 생각엔 4개월인가 6개월이었던 것 같은데 횟수 제한을 두고 원하는 상담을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너무 절박한 상황에 학교 뽕이라도 빼먹어야지 싶어서 <laughs> 등록금이라도 뽕 빼먹자 <laughs> 그런 생각에 상담소에 찾아갔어요. 상담을 권유하거나 홍보하려고 하는 건 절대 아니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래도 누군가와 이걸 얘기하고 상담함으로써 조금 도움을 받았던 것 같아요. 사회에 대한 전반적인 인식 전환, 그리고 사회생활이라는 것에 대한 이해, 부모님과의 관계 재정립, 일에 대한 저의 생각을 좀 많이 정립할 수 있는 시기를 상담을 통해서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또 저는 진로 상담 세션도 들었었거든요. 그룹으로 진로 상담을 이제 같이 하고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는 자리였는데, 제가 직업관을 어떤 걸 가지고 있는지, 직업관이란 직업에 대한 가치관을 의미하거든요. 예를 들면은 안정성보다는 개인의 성장을 좀 더 추구한다든지, 월급보다는 해외 진출의 기회 혹은 출장, 잦은 출장을 좀 더 선호한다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어떤 기준을 갖고 어떤 직업을 택하길 원하는지 생각을 정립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직업 가치관, 직업 적합도 등 좀 다양한 검사를 거쳐서 제 자신에 대해서 좀 더 분명하게 정확한 용어로 제 자신을 좀 이해하는 데 도움을 받았던 것 같아요. 이런 가치관을 지켜주고 장려해줄 수 있는 회사는 어떤 회사인지, 꼭 대기업이 아니더라도 이런 환경을 가지고 있는 중소기업도 저는 지원을 하려고 그때부터 마음을 먹었거든요. 좀 더 멀리 보고 업무만 비슷하다면 나중에 경력자로 이직을 할 수도 있으니까 좀 더 넓게 보는 시야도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차피 자소서 쓰면서 보내야 되는 이 힘든 시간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진짜 제가 좋아하는 카페에 가서 너무 좋아하는 케이크랑 음료를 딱 시켜서 저희 학교 근처에 어떤 아파트 공원을 마주보고 있는 카페가 있었어요. 통유리로 된 곳이어서 공원에 나무가 막 보이는 그런 카페였거든요. 거기 앉아서 저에 대한 생각도 막 이제 글씨로 끄적끄적 bullet point 혹은 이제 마인드 매핑 이렇게 동그라미 브레인스토밍 해보면서 내가 어떤 사람이고 어떤 회사가 나한테 적합한지 많이 생각을 해봤던 것 같아요. 좀 차분하게 여유를 갖고 생각하니까 너무 힘들지 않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좀 자소서가 잘 써지기 시작하고 심리가 상담을 통해서 조금 안정이 됐고 제 자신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됐으니까 당연하게 이제 자소서도 쓰기가 수월해지더라고요. 또 물론 막 여기저기 뜨는 거 다 쓰는 게 아니라 제가 생각하기에 나한테 적합하겠다, 나한테 잘 맞을 수 있겠다라는 회사들만 선별해서 외국계 위주로 좀 지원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 마음이 자소서에 반영이 됐는지 서류가 붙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정말 신기하게도. 제가 했던 브레인스토밍 중에 예시를 들어드리자면 종이 한 장에다가 동그라미 동그라미 이렇게 해서 내가 평소에 고객으로서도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 내가 추구하는 가치관과 일치하는 브랜드들을 좀 적어나갔어요. 환경보호라든지 동물 실험에 반대한다든지 사회에 조금 이득이 될 수 있는 좀 윤리적인 기업들, 물론 이제 공기업이 꼭 아니더라도 저의 가치관과 그런 부분이 일치해야 제가 좀 더 열심히 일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제가 잘 할 수 있는 업무들, 예를 들면 제가 저의 지난 활동들, 대외 활동이나 인턴 활동을 돌아봤을 때 제가 이런 경험을 살려서 이런 일은 더 잘할 수 있다고 느꼈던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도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런 걸 회사에서는 어떤 업무로 칭하고 있나, 어떤 일로 구분이 되어 있나를 좀 더 알아봤고, 어떤 업무가 저한테 가장 잘 맞는지 충분히 고민을 해보고 지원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고민이 총 끝난 후에는 저와 회사의 접점은 어딘가, 이게 맞는 곳이 어느 회사가 있을까를 통해서 지원을 했기 때문에 확실히 그 후로는 면접의 기회도 많아졌고, 저 같은 경우는 성격적인 부분도 그렇고 제가 추구하는 업무의 가치관, 직업 가치관에 있어서도 외국계 회사들이 특히 잘 맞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후부터는 외국계 면접의 기회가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저는 이제 제가 인턴했을 때 대리님 혹은 팀장님 이런 분들께 다시 연락을 해서 커피 마시자고 했어요. 저 지금 취준 중인데 너무 힘들다라고 하면서 요즘 업계 성향은 어떤지, 어떤 사람을 뽑으려고 하는지, 혹은 지금 이직하신 회사는 어떤지 이런 걸 좀 많이 물어보려고 했거든요. 이직을 하신 대리님 중에 여행관광청들의 홍보를 맡고 계신 대리님을 만났어요. 그래서 막 얘기를 하는데, 안 그래도 우리 지금 팀에 신입사원 뽑는데 한번 면접 봐볼래요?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전 너무 좋다고 면접을 보고 싶다라고 말씀드려서 그렇게 좀 개인적으로 면접의 기회를 따낸 적도 있어요. 근데 그 면접에서 아무래도 중소기업이다 보니까 사장님과 대화를 거의 한 1시간을 넘게 했거든요. 다행히 사장님께서 아무래도 이미 신뢰하고 있는 직원의 추천을 받기도 했고, 그래서 제가 되게 마음에 드셨나 봐요. 감사하게도. 또 이제 제가 원했던 잦은 출장의 기회도, 우리는 해외여행 관광청이다 보니까 그런 기회는 물론 제공해 줄 수 있고 성장의 기회가 굉장히 많은 곳이다 라고 하면서 회사 입사를 권유하셨는데, 그래서 회사에 입사를 조금 망설였더니 사장님께서 정말 나이스하시게 그러면 6개월간의 시간을 줄 테니까 실컷 다른 회사 지원해보고 그래도 우리 회사가 괜찮다는 생각이 들면 그때 우리 회사에 와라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정말 이런 일은 정말 없잖아요. 저한테 정말 천운이었고 덕분에 나는 떨어져도 갈 데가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좀 더 자신감 있게 면접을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정말 지금도 그 사장님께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다른 곳에 취직을, 여러 조건이 맞는 곳에 취직을 하게 됐을 때도 그분께 정말 감사 인사를 드렸어요. 네, 오늘 제 취업 준비 이야기. <laughs> 비록 3년 전 이야기지만 지금 취준하시는 여러분께 조금 공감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찍어보게 되었는데, 제 얘기를 들으면서 여러분이 조금 3년 전에도 저렇게 힘들었구나, <laughs> 이런 위기를 이 사람은 이렇게 극복했구나 정도로 알아주시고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참고가 됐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결국 이 가혹한 취준 끝에는 날 받아줄 한 곳의 회사는 꼭 있을 거다 라는 믿음을 잃지 마시고, 여러분도 자기 자신에 대해서 치열하게 정말 끊임없이 고민하시고 분석하시고 자신에 대해 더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정말 멀리 보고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잘 고민하셔서 취업을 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한 가지는 지금 수많은 회사에 의해서 퇴짜를 맞는다고 해서 여러분이 쓸모가 없는 게 절대 아니고 여러분이 못나서가 아니에요. 잠재력을 못 알아본 그 회사에 너무 큰 미련을 두지 마시고 좀 더 넓게 보고 멘탈 관리 잘 하시면서 자기 자신을 계속 지키면서 자존감을 크게 크게 키우면서 이 힘든 시기를 잘 이겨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응원하겠습니다. 한 드라마에서 나온 대사를 제가 읽어드릴게요. 자기가 쓸모있는 사람인지 아닌지는 다른 사람이 판단하는 게 아닙니다. 스스로 판단하고 행동하세요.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또 어떤 일을 해야 하는 사람인지. 자체 발광 오피스라는 드라마에서 이렇게 취준생의 공감을 많이 산 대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까지 조금이나마 세상을 따뜻하게 위로하고 싶은 밤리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혹시라도 외국계 면접을 준비하고 계시다면요. 여기에 링크 띄워드릴 제 다른 영상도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